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 수산업 발전사 강좌를 맡은 송경은입니다. 이번 강의는 두 번째 강의로 사료를 통해 조선 후기의 수산업 실태를 파악하는 것을 주제로 진행됩니다. 지난 강의에서는 조선에서의 해세제도와 수세 대상이 변천되어 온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수세 대상은 바로 수산업이 가능한 어장과 어업에 사용되는 어구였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그 연장선상에서 조선 후기 다양한 사료를 통해 수산자원의 소유권 체제가 우선적으로 발달할 수 있었던 자원적 특징과 어장의 형태, 사용된 어구 등 이용 방식을 고찰하는 것을 주제로 진행됩니다. 영화 자산어보를 보셨습니까? 조선시대 수산업과 관련된 사료는 정약전이 쓴 어류 백과사전인 자산어보의 형태가 가장 익숙합니다. 자산어보는 천팔백일 년 순조 일 년 신유박해 때 천주쟁이로 모함을 받아서 흑산도로 유배된 소남 전학전이 절해고도 흑산도에서 섬 백성들의 생활에 보탬이 되고자 우리 바다, 우리 물고기 이백이십육 종의 정보들을 사 종 오십오 부로 분류해서 삼 권으로 묶은 책입니다. 유사한 자료로는 서유구의 전어지, 김려의 우해여보가 있습니다. 전어지는 조선 후기 이용후생에 전념한 서유구가 육생동물, 그리고 민물고기와 바다고기를 통틀어 수집한 동물 백과전서로 전어지의 전은 사냥과 목축을, 어는 어로와 양식을 가리킵니다. 그는 임진강 하구 장단 근처의 난호에 살던 시절 직접 물고기를 잡으면서 물고기 백과 난호 어묵지를 바탕으로 거기에 육생동물 정보를 함께 결합해 전어지를 저술했다고 합니다.
우해여보는 천팔백삼 년 순조 삼 년에 김려가 지은 한국 최초의 어류학서로 한국 남해안의 어류에 관한 연구서입니다. 우해란 진해 앞바다를 이름말로 진해를 우산이라고도 하였습니다. 이 책은 저자가 천팔백일 년 순조 일 년에 가톨릭교 신봉의 혐의에 입어 진해에 유배되어 있던 이 년 반 동안 그곳의 어부들과 근해에 나가 물고기의 종류를 세밀히 조사하여 그 생리, 행태, 습성, 번식, 효용 등을 연구 기록한 것입니다. 전어지, 자산어보, 우해여보 등은 모두 백과사전 형태로 어류에 대한 설명이 자세하고 일부는 잡는 법, 즉 어구어법에 대해서도 서술되어 있습니다. 이 중 전어지를 예로 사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어지는 일 편 목양, 이 편 어조, 삼 편 어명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편 목양은 칠목의 기를 양으로 짐승을 친다는 뜻입니다. 즉 여기에는 집안의 못에서 물고기를 기르는 법을 담고 있는데, 예를 들면 요즘 세인들은 오직 유어를 사서 옮겨 키운다. 그 유어는 어부들이 큰 강에서 조수를 타고 그물을 던져 잡은 것인데, 닭이나 거위의 난황을 먹이거나 밀기울이나 볶은 콩가루를 먹여서 기르다가 조금 크면 양어장에 넣어서 키운다 라고 상세하게 어린 물고기를 기르는 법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제이 편에서는 고기 잡을 어, 낚시할 조, 어조, 즉 어류를 낚시하고 잡는 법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포 청어법, 포 석수업 등 청어, 조기 등 특정 어종을 잡는 방법, 장소, 잡을 수 있는 시기를 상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포고도어법은 고등어를 잡는 법인데 호남의 앞바다에서 산출된다. 칠월부터 시월까지 저녁마다 어부들은 해변으로 나가 불을 사르며 배를 타고 나간다. 한 배에는 십여인이 타고 어, 또 갈고리에서 위로 일척쯤 되는 곳에 일척되는 강철을 매달아 떠오르지 않게 하고 미끼는 행어를 쓰거나 혹 고도어를 쓰기도 한다. 하루 저녁 잡은 물고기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다. 추자도에 사는 사람들은 이것을 생업으로 하는 사람이 많다. 로 어업과 관련하여 다양한 정보를 수록하고 있습니다.
제삼 편 어멍고는 어류도감으로 어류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담고 있습니다. 명태의 기록 내용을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부르기를 산 것은 명태라 하고 말린 것은 북어라 한다. 또한 관북에서 난다. 비늘은 없고 척추는 다묵색이고 배는 조금 희다. 머리는 크면서 길어 거의 몸뚱이의 삼분의 일을 차지한다. 몸뚱이는 둥글고 창자는 불룩하면서 끝은 깎여져 있다. 고기알은 두 개의 포 안에 있는데 아마도 우리나라의 팔도에서 많이 유통되는 것은 오직 이 물고기가 청어와 더불어 으뜸이 되기 때문일 것이다. 이 물고기는 달고 부드럽고 독이 없어서 속을 따뜻하게 하고 기운을 돋구는 데 효험이 있어서 사람들이 이를 더욱 중하게 여긴다. 일반적으로 부르기를 그 알은 명란이라 하고 말린 것은 북고라고 하는데 본초 제가에서는 기록되지 아니했다.
어획이 되는 지역, 어류의 모양과 생물학적 특징, 어류의 전국적 유통과 상품, 즉 식용으로서의 가치 등 어류의 특징을 상세하게 파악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 이외에 수산업과 관련한 사료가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일반적인 조선의 사회 경제적 사항을 담고 있는 여러 관찬사료와 법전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관찬사료는 조선왕조실록, 비변사 등록, 일성록, 승정원 일기, 법전으로는 경, 조선경국전, 경국대전, 속대전, 균역청사목, 경세유표 등이 있습니다. 해당 자료는 지난 강의에서도 주요하게 활용된 바 있습니다. 이 자료는 앞서 소개한 어류도감의 자료와는 달리 당시의 어업을 산업적, 경제적, 제도적 측면에서 파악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료입니다. 그리고 조선 후기 어업에 대해서 특히 해세와 진공부담의 지역별 실태를 담은 자료인 여지도서와 부역실총이 있으며, 어장의 사적 소유권을 실증할 수 있는 문서로서 서울대 규장각, 전북대학교 박물관, 일본의 천리대학 소재 한국고문서 중 어장 매매 문서도 중요한 사료 중 하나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앞서 언급한 여러 사료 가운데 여지도서를 통해 본 수, 조선 후기 수산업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